예, 안녕하세요. 저희 계속해서 신명기 공부하겠습니다. 예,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항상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마음속에 담아두고 또 이 말씀에 순종해서 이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신명기 십육 장 오늘 십팔 절부터요. 끝까지 보고 이 십칠 장도 저희가 이 앞부분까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맥이 계속해서 연결이 됩니다. 신명기 십육 장 뒷부분과 십칠 장 앞부분이 문맥이 연결되기 때문에 저희가 십육 장 뒷부분부터 십칠 장 앞부분까지 보겠습니다. 예, 먼저 오늘 저희가 살펴볼 본문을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 너는 주 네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네 모든 성문 안에 두루 네 지파들 가운데 너를 위해 재판관들과 직무 수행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의로운 재판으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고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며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로운 자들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들의 말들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전적으로 의로운 것을 따르라. 그러면 네가 살겠고 주 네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상속하리라. 내가 너를 위해 만들 주 네 하나님의 제단 가까이에 너는 어떤 나무로든 너를 위해 작은 숲을 심지 말고 너를 위해 어떤 형상도 세우지 말라. 주 네 하나님께서 그것을 미워하시느니라. 너는 흠이나 나쁜 것이 있는 수소나 양을 주 네 하나님께 희생물로 바치지 말라. 그것은 주 네 하나님께 가증한 것이니라. 주 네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내 성문들 중 어떤 성문 안에서 너희 가운데 남자나 여자가 주 네 하나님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분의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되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 곧 해나 달이나 하늘의 군대 중 어떤 것에게 경배하는 것이 발견되었고 어떤 이가 그 일을 내게 고함으로 내가 듣고 부지런히 조사하였는데 보라, 그것이 사실이며 그 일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이스라엘 안에서 그런 가증한 일이 이루어졌으면 너는 그 사악한 일을 행한 그 남자나 그 여자를 네 성문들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그 여자가 죽을 때까지 그것을 돌로 쳐서 죽이되 죽여 마땅한 자를 두 증인이나 세 증인의 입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증인의 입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증인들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대어 그를 죽게 한 뒤에 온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이렇게 너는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거할지니라. 네 성문들 안에 분쟁하는 일들이 있어 피와 피에 관해, 청원과 청원에 관해, 때리는 것과 때리는 것에 관해 내가 판단하기에 너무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주 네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과 그 당시의 재판관에게 나아가 물으라. 그러면 그들이 재판의 판결을 네게 보여주리라. 너는 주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여줄 판결에 따라 행하되 그들이 네게 알려주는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칠 법의 판결에 따라 또 그들이 네게 알려줄 판결에 따라 너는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여줄 판결을 거부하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지니라. 사람이 자기 뜻대로 행하려고 하고 거기서 주 네 하나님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관의 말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거든 너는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에게서 악을 제거할지니라. 그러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자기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리라. 예, 다툼이 없으면 좋겠지만 인간사의 다툼은 항상 존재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툼을 해결해 줄 재판관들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재판관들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신 것은 의로움이었습니다. 재판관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외모로 판단하는 것은 같은 사건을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판결하지 말라는 거죠. 뇌물은 결과를 바꾸기 위해서 주는 선물입니다. 선물을 받고 형량을 낮춰주거나 혹은 유죄를 무죄로 바꿔준다면 그 선물이 바로 뇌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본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은 정말 감사할 만한 일이고요. 우리에게는 또 다행이 아닐 수 없죠. 이스라엘 국민은 선출한 국회의원이 만든 법으로 통치되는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율법으로 통치되는 국가였죠. 이들이 따라야 하는 율법은 출애굽기, 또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대법원은 성경 교사인 제사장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들의 법, 법전이자 최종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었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오늘날 문명화된 대부분의 국가들의 법은요, 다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한 번도 교회 국가나 혹은 국가 교회였던 적이 없죠. 만일 국가가 교회가 된다거나 아니면 교회가 국가가 되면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던 간에 그것은 더 이상 성경이 말씀하시는 신약 교회는 아니죠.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누구든지 자유롭게 하나님을 믿고 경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모여서 주님께 경배 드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물론 우리뿐 아니라 불교도나 몰몬교도나 여호와의 증인들도 자유롭게 모여서 자신들의 종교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것을 환영하죠. 종교의 자유가 사라지면 항상 성경 기록을 성경을 기록된 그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았기 때문이죠. 이 신명기 십육 장과 십칠 장에 나온 원칙들 중에는 신약 성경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신명기 십육 장 십구 절 이렇게 되어 있죠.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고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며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로운 자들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들의 말들을 굽게 하느니라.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 원칙을 언급하고 있죠. 첫 번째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람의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 겁니다. 세 번째는 또 뇌물을 받지 말라는 겁니다. 뇌물을 받거나 사람의 외모로 판단하면 재판이 불공정하게 되고요. 또 불공정한 재판으로 사법 시스템이 망가지면 국가와 사회 질서가 무너지게 됩니다. 어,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재판에서뿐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고 행하고 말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지켜야 될 굉장히 중요한 원칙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는 말의 의미는 누군가를 정치적인 입장이나 사회적 위치나 직업이나 수입이나 인종이나 피부색이나 성별에 의해서 특별하게 이익을 주거나 아니면 불이익을 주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판단하기 시작하면 아무도 우리의 판단을 존중하지 않을 겁니다. 마치 법관이 사람의 외모를 보고 재판을 하면 누구도 법을 존중하지 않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사회는 법과 법원과 경찰관이 더 이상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가 됩니다. 외모로 판단하고 재판을 하게 되면 결국 사람들은 법과 법을 주신 하나님마저 존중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이 올 것을 미리 경고하신 거죠. 재판이 왜곡되면 최고의 법을 가지고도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장 좋은 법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최고의 법을 가졌다 해도 그것을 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누구에게도 유익을 줄 수 없습니다. 사람의 외모를 존중하면 사람들은 법을 존중하지 않게 된다는 중요한 원칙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죠. 뇌물을 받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뇌물로 인해서 잘못된 일이 바른 일인 것처럼 추진된 예는 뭐 셀 수 없이 많죠. 뇌물로 인해서 국가의 정책이 왜곡되고 심지어 국가나 사회가 쇠락하기도 합니다. 뇌물은 국가와 사회만 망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도 망칠 수 있어요. 성경은 다른 사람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죠. 우리는 다른 사람을 다 똑같이 대하지 않아요.
누군가를 더 사랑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차별은 우리의 육신에 근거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누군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지 않아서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정당한 거죠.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영적인 판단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냥 우리의 육신의 감정을 따라 판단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구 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또 너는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명령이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내가 새 명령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일반적인 명령이에요. 그렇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형제 사랑으로 서로 친절하게 애정을 가지고 서로 먼저 존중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서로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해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우리는 가능하면 다른 사람을 사랑과 친절로 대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동의하는 사람뿐 아니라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 가지고 있거나 우리에게 동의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가능하면 사랑으로 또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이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가운데 음행이 있다는 말이 공공연히 알려졌는데 그런 음행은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거론되지 않는 것으로 곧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는 것이라. 그런데도 너희가 우쭐대며 오히려 슬퍼하지도 아니하고 이런 일 행한 자를 너희 가운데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신약 성경은 특정한 죄를 지은 사람은 쫓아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사람이 가장 친한 친구이거나 교회에서 어떤 직책을 맡고 있거나 혹은 헌금을 얼마나 하는지 이런 것은 고려사항이 아닙니다. 만일 누군가 성경이 쫓아내라고 한 죄를 지었는데 그의 외모로 판단하거나 뇌물을 받고 그릇된 판단을 해서 그를 쫓아내지 않으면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바로잡지 못하게 되고요. 상황은 극도로 나빠지게 됩니다. 똑같은 잘못을 범하는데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이 그 잘못을 범하는 경우에는 비판하고 또 좋아하는 사람이 동일한 잘못을 범하는 경우에는 비판하지 않는다면 신뢰는 떨어지게 되고요. 이러한 일이 반복되면 결국 돌이킬 수 없게 됩니다. 성경은 빚을, 빚을 지고 갚는 문제나 성적인 문제나 혼인을 하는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에 관해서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이 하시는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예외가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만일 누군가를 예외로 두게 되면 그것은 큰 구멍이 되어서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만큼 특별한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나 아니면 자기의 상황은 이 말씀을 따르지 않아도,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내 상황이 너무 특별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돼. 말씀대로 살 수 없는 상황이야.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이나 그런 사람은 없어요. 단 한 사람이 예외도 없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어요. 성경은 빚을 지고 갚는 문제나 성적인 문제나 혼인을 하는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에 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하시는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예외가 되는 사람은 없어요. 만약 누군가를 예외가, 예외로 두게 되면 그것은 큰 구멍이 되어서 전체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어, 역대기하 십구 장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또 그가 그 땅에 재판관들을 세우되 유다의 모든 요새 도시들 전체에 세우고 도시마다 세우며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행하는 바를 조심하라. 너희가 사람을 위해 재판하지 아니하고 주를 위해 하거나 재판할 때에 그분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주를, 주의 두려움을 너희 위에 두고 조심하여 그 일을 행하라. 주 우리 하나님께는 불법도 없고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는 것도 없으며 뇌물을 받는 것도 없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재판의 원칙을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외모를 보는 것이나 뇌물을 받는 것은 공정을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기도 하죠. 돈이 많든 적든 상관없이, 어떤 직업을 가졌든 상관없이, 사회적 위치나 신분에 상관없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고, 회개하지 않고 복음을 거부하면 구원받지 못하는 겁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이 법칙이 적용됩니다. 회개하지 않고 복음을 믿지 않으면 주님께 뇌물을 드린다고 해서 주님의 판결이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어요. 주님께는 어떤 뇌물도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내면, 마음을 보시죠. 하나님은 외모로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라 마음으로 판단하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이죠. 마음이 바르면 거기서 나오는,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도 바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외모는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마음을 보시죠. 근데 우리는 마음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보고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외모는 볼 수 있어요. 근데 외모는 속일 수 있기 때문에 외모를 보고 전적으로 판단을 하게 되면 그러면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자신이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누구나 그렇죠. 존중받기 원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모든 사람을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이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신이 뭔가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모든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고요. 누구에게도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거부하면 예 없이 영원한 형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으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제 잠언을 좀 살펴볼 텐데요. 잠언 이십사 장에 보시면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것들도 지혜로운 자들에게 속한 말씀들이니라. 재판할 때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판단하는 것은 좋지 아니하니라. 예, 우리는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합니다. 좋은 옷을 입고 있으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물론 외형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외형만 보고 판단하면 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판단을 내릴 땐 외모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잠언 이십팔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는 것은 좋지 아니하니 그리하는 사람은 빵 한 조각으로 인해 범법하니라 하리라. 예, 이것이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는 이유죠. 사람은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합니다. 상황이 좋을 때에는 신사적으로 행동하다가도 조금만 상황이 나빠지거나 자신에게 해가 된다고 생각하면 바로 태, 태도를 돌변하는 것이 바로 인간이죠. 이러한 사실을 모르거나 인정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이용당하게 되는 거죠. 예, 이제 에베소서를 보면 에베소서 육 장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이 무슨 선한 일을 행하든지 그가 매인 자든지 자유로운 자든지 주에게서 바로 그것을 받을 줄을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 주인들아, 그들에게 같은 일들을 행하고 협박을 삼가라. 너희 주인도 하늘에 계시며 그분께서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시는 줄 너희가 아느니라. 예, 성경에 따르면 모든 사람이 동등하지는 않습니다. 평등하지도 않죠. 하지만 그럼에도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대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주인이고 누군가는 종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종과 주인을 동일하게 대해야 합니다. 종이라고 해서 그의 말을 믿지 않고 주인이라고 해서 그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되겠죠.
잘못을 범하면 종이든 주인이든 처벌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는 권위를 주셨고 권력을 주셨고 누군가는 그 권력 아래 두셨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죠. 하지만 잘못을 범했다면 그가 권력을 가진 자이든 권력 아래 있는 자이든 상관없이 또 주인이든 종이든 상관없이 동일하게 대하고 또 동일하게 처벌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가 상속 유업의 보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그러나 부당하게 행하는 자는 자기가 행한 부당한 일로 인해, 인해 보응을 받으리니 이 일에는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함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육신을 거둔 사람은 육신의 열매를 얻을 것이고요. 성령님을 따른 사람은 성령님의 열매를 거둘 겁니다. 하나님은 공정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을 섬긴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보상을 받을 것이고요. 육신을 섬긴 사람은 육신이 주는 괴로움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그러한 사실을 알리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러한 사실이 알려질 겁니다. 시간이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자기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막 광고할 필요도 없고요. 또 육신을 따르고 있다고 광고할 필요도 없겠죠. 다시 신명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팔 절. 내 성문들 안에 분쟁하는 일들이 있어 피와, 피와 피에 관해, 청원과 청원에 관해, 때리는 것과 때리는 것에 관해 내가 판단하기에 너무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주 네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과 그 당시의 재판관에게 나아가 물으라. 그러면 그들이 재판의 판결을 네게 보여주리라. 예, 이 말씀을 신약 성경과 비교해 보면요. 어, 고린도전서 육 장에 육 장 일 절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사람과 문제가 있을 때 감히 불의한 자들 앞에서 소송하고 성도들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들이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이 너희에게 판단을 받을 터인데 너희가 가장 작은 문제들을 판단하는 것도 감당하지 못하느냐. 우리가 천사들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리하거든 이 세상 삶에 속한 일들은 얼마나 더 많이 판단하겠느냐. 그런즉 너희가 만일 이 세상 삶에 속한 일들을 판단하려거든 교회 안에서 가장 작게 여겨지는 자들을 세워 판단하게 하라. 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말하노라. 너희 가운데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나, 없다니 그 말이 사실이냐. 자기 형제들 사이에 시비를 판단할 수 있는 자가 단 하나도 없느냐.
예, 구약 시대에 두 사람 간의 다툼이 생기면 두 사람이 제사장 앞으로 나아가서 사실관계를 설명하고 제사장은 율법에 따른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신약 시대에는 두 사람 사이에 다툼이 생기면 교회 회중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따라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요, 사람의 외모를 존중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람의 외모를 존중하게 되면 항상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경우에는 먼저 가서 혼자 얘기를 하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다른 두세 증인을 데려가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이제 전체 회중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겠죠. 이제 이런 순서가 있습니다. 다만 판단하는 방법이 이 신약 시대에는 누군가 잘못을 하면 이 교회 회중이 판단을 하는 겁니다. 회중이 근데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판단을 하는 거죠. 같은 교회에 다니면서 이 문제를 법정으로 끌고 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물론 이, 이 사법 시스템 자체가 비성경적인 것이라는 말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 사법 시스템은요, 대부분 이 성경에서 모티브를 따왔고 중요한 원칙들도 다 성경적인 원칙에서 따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법 시스템 자체는 문제가 아니에요. 다만 지역 교회에서 분쟁이 일어났을 때는 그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지 말고 회중 안에서 말씀에 따라 판단을 하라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주는 이 신약교회의 다툼에 관한 지침이 되겠죠. 예, 신명기 십칠 장으로 돌아가서요. 십일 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칠 법의 판결에 따라 또 그들이 네게 알려줄 판결에 따라 너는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여줄 판결을 거부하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지니라. 예, 항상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불의한 자들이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지 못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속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자나 간음하는 자나 여성 아내 된 남자나 남자와 더불어 자신을 욕되게 하는 남자나 동성연애자들이죠. 도둑질하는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주전뱅이나 욕하는 자나 착취하는 자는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지 못하리라. 구약시대 이스라엘 자손은 율법을 따라 살지 않으면 가나안에서 평안하게 거할 수가 없었죠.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없거나 아니면 신실한 성도들과 교제를 나눌 수가 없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유산은 약속의 땅이고요. 신약교회의 유산은 하나님과 나누는 교제입니다.
구약 성도들에게 약속의 땅이 중요한 것처럼 신약 성도들에게는 주님과의 교제가 소중한 것이죠. 율법을 무시한 이스라엘이 망한 것처럼 성경을 무시한 지역교회도 망하게 됩니다. 이 원칙을 무시한 결과 오늘날 교회는 대부분 껍데기만 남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교리적으로는 지금 이 시대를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다 이렇게 부르고 있잖아요. 겉모습은 대단한 것 같지만 그 실상을 보면 어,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 멀고 영적으로 벌거벗은 상태인 거죠. 예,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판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판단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고 또 성경을 연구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판단하고 또 말씀에 따라 실행해야 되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